딸과 함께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날의 일을 기억하는 주민은 아직도 그 상황이 이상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가게에서 담배를 사갔던 손님이 약 1시간 뒤 건물 5층에서 뛰어내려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생을 마감한 사람은 이영학의 아내 김씨였습니다. 이영학은 아내 김씨가 뛰어내리기 전 자신과 다투었다고 했습니다. 남자 문제로 다투다 화를 못 참은 이영학이 모기약으로 아내의 이마를 한 차례 때려 이마가 찢어졌고 아내가 휴지로 피를 닦으려고 화장실에 들어간 모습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이영학은 아내가 화장실에 들어가기 전 자신에게 사랑을 증명하겠다는 말을 남겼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제 아내는 저를 사랑한다고 그걸 증명하려고 자살을 했고요.
그런데 주민들은 아내가 뛰어내린 후 이영학의 행동이 이상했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뛰어내리고 약 4분 뒤 구급차가 도착을 했는데 그때에 맞춰 이영학이 밖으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영학은 아내 시신의 자세를 바꾸고 말려 올라간 티셔츠를 내리며 오열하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구급대원이 말리자 자리에서 일어난 이영학. 그 후 이영학은 아내의 죽음에도 관심도 없는 듯 어딘가로 계속 전화만 했습니다. 그런데 딸의 행동은 더 이상했습니다. 사망한 엄마를 보고 오열하는 대신 휴대전화로 시신을 촬영만 했던 겁니다. 게다가 부녀는 구급차를 따라가는 대신 다시 건물로 올라갔습니다. 약 6시간 뒤 이영학은 친형을 불러 페트병에 물을 담아가지고 함께 핏자국을 청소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영학 아내의 죽음에 의문을 가졌습니다. 화장실 창문에서 뛰어내렸다는 아내의 시신은 화장실 아래가 아닌 사선으로 훨씬 왼쪽에 떨어져 있었고, 게다가 아내는 추락할 때 뒤통수부터 바닥에 부딪혔습니다.
뒤통수부터 바닥에 부딪혔다는 건 앞으로 떨어진 게 아니고 뒤로 떨어졌다는 소리 같은데요. 이를 두고 경찰에서는 앞으로 떨어졌는데 떨어지면서 밑에 있는 간판에 이렇게 부딪혀갖고 자세가 바뀌었다 추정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간판에 부딪힌 위치가 화장실 창문 쪽이 아니라 옆에 있던 딸방 창문 밑이었거든요. 이렇게 저희가 나중에 보면 사진을 보시면 화장실에 떨어져서 간판에 부딪히려면 대각선으로 뛰어내려서 해야 되는데 불가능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 처음부터 화장실이 아니라 딸의 방에서 떨어진 게 아닐까요?
그렇죠. 지금 이것이 각도가 굉장히 이상해요.
그렇죠.
근데 사실 이거는 아마 경찰에서도 많이 실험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여러 사건에 제가 현장을 나가보면 그대로 정말 이렇게 우리가 뭐 아주 고정되어 있는 물체를 떨어지듯이 떨어져 가지고 사망한 경우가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사람마다의 어떤 그 뛰는 간격이나 거리 이런 것들이 다 다를 수 있고요. 여러 가지 경우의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경찰에서 이렇게 발표하는 것은 어느 정도 근거를 갖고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처음 발견한 주민이 아내의 시신을 봤는데 상의가 정말 그 거의 한 목 부분까지 이렇게 가슴이 다 보일 정도로 올라가 있었다 이렇게 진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의 기억이 옷이 많이 그 말려 올라가 있다 보니까 그 문신이 몸에 엄청 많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영학이가 자기 처가 사망한 이후에 그 영안실에서 자기가 녹화한 게 있어요. 그 자료를 제가 그 당시 방송 뭐 시사 프로그램에서 이제 그 분석을 하기 위해서 자료를 받아봤는데 정말 온몸에 문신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이는 옷을 입었을 때 보이는 곳을 제외하고는 전체가 다 문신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굉장히 좀 끔찍했어요. 굉장히 공포스러운 모습 이렇게 저는 봤거든요. 근데 법의학자의 의견이 여기 하나 더 추가가 됐는데요. 상의가 단순 추락에서는 그 정도 올라가는 일이 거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마도 이것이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긴 합니다만 이 법의학자도 그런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볼 때는 뭐 옷이 좀 이렇게 스치거나 나뭇가지에 걸릴 수는 있지만 그 정말 온몸에 문신을 한 것이 보일 정도로 상의가 올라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많이 보지는 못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저도 추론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런 흔적들은 결국 뭐냐? 지금 그렇게 여러 경우의 수가 있긴 하지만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면 그럴 수도 있고, 대각선으로 뛰어내려서 뭐 시신이 이렇게 자세가 바뀌어서 떨어질 수도 있는 문제고, 또 떨어졌을 때 바닥의 어떤 탄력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최초의 타격 지점, 그러면 앞에도 있어야 되고 뒤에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상처가. 어쨌든 이런 법과학적인 정황들을 종합해 볼 때는 일단 그 떨어진 상황이나 상처들은 우리가 보지 못했으니 어떤지 모르겠으나 옷이 올라가 있는 정도를 봐서는 떨어질 당시에 자기가 자구적인 의도로 떨어졌다기보다는 누군가 뭐 다투거나 뭐 억지로 뭐 이렇게 끌어서 떨어뜨렸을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타살의 정황이 더 있다. 이영학이는 지금 주장하기는 아내가 사랑을 증명하겠다, 그리고 스스로 뛰어내렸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제 아내는 저를 사랑한다고 그걸 증명하려고 자살을 했고요.
그런데 그 이후에 보인 행동들이 좀 이상합니다. 그 아내가 떨어지면 상당히 소리도 크게 났을 것이고, 그 사람이 떨어졌다 그러면 바로 뛰어나가서 무슨 일인지 확인하려고 나오는 게 정상적이잖아요. 근데 그 구급차가 오니까 약 시간이 한 4분 정도 지난 뒤에 내려왔고, 또 아내의 시신이 이제 후송되는 과정에는 전혀 신경도 쓰지 않고 휴대전화를 계속 한다거나 이런 행동들을 보이고, 사랑했던 아내가 죽었는데 6시간 뒤에 핏자국을 전부 청소를 한다든지, 또 딸은 엄마의 시신을 휴대전화로 막 촬영을 했다 이러는데, 이 정상적인 가족 행동들로 보기에는 너무 기괴하고 끔찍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이 지금 말씀하신 행동들을 보면 정상과 비정상으로 딱 이분법으로 나눠서 구분할 수 있는 부분이 막 섞여 있어요. 4분이 지나서 구급차가 오니까 뭐 구급차 오는 소리를 듣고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다가 이제 왔다. 이거는 일단은 시신의 발견을 내가 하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의도를 갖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니네가 봐라. 이거는 사건이 아니고 사고다. 자신이 스스로 선택한 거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으로 보여지고요. 물청소를 했다, 핏자국을 지웠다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있을 수 있는 일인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딸을 시켜서 엄마의 시신을 휴대전화로 촬영하고 있었다. 이것은 딸이 판단했다기보다는 이것도 역시 이영학의 지시에 의해서 뭔가 이 지금 기록으로 남겨놓을 만한 의도가 있었던 행동이다.
자료로 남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영학의 행동 중에 가장 소름 돋고 기괴한 것들은 염을 본인이 직접 하고, 그죠? 염을 하면서 자신도 시한부라 6개월밖에 못 사니까 이걸 내가 해주겠다 그러면서 기자한테 영상을 보면서 내 딸도 이 영상을 보고 엄마가 사랑받고 갔다 했다면 자랑스러웠다고 하는데요. 공개된 영상을 보면 이 좋은 걸 누구 시켜 하며 반복적으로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정말 괴기스럽기까지 합니다.
이 좋은 걸 누구 시켜?
어떻게 봐야 할까요?
왜? 응?
저는 진짜 이 장면 보면서 충격적이었습니다.
이게 좋은 걸 누굴 시켜?
난 저는 옷을 입고 있는 줄 알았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온몸에 문신이 너무 심각하게 촘촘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아니 옷을 입고 있는 건가? 옷을 벗고 지금 염을 하는 건가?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볼 정도로 굉장히 기괴하고 끔찍했는데, 지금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이런 관념들을 전체적으로 본다면 지금 정상적인 사고 판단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죠. 완전히 벗어나 있고, 제가 왜 자꾸 이렇게 좀 머뭇거리냐면요, 여러 가지 성격장애나 정신적인 문제도 의심이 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것을 제가 물론 이영학이 지금 판결은 났습니다만 그런 문제나 성격장애나 장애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행동들을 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쉽게 제가 말씀드리지 못하고 정상적이지 않다라는 얘기만 자꾸 하고 있는데요. 어찌됐건 자신의 모든 사고의 흐름과 과정이 자기 중심적인 것에서부터 비롯되고 있다. 이렇게 간략하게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문신도 이영학이 직접 해준 문신이 꽤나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범죄의 흔적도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한테 염을 해서 이게 뭐 흉터라든가 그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 염도 직접 하지 않은 건가, 자기가 했던 범행을 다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그런 의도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그렇게 뭔가 숨기려는 의도가 있긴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사망한 자기 처의 신체에 문신을 했는데 일정한 신체 부위, 특정한 신체 부위들에는 뭐 자기 이름을 써놓는다든지 뭐 욕을 써놓는다든지 이런 것을 문신으로 새겨놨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이 드러나면 자신에 대한 어떤 평가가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나서 이영학은 아내가 자살한 원인으로 한 사람을 지목했습니다. 이영학이 체포된 이후에 기자들 앞에서 인터뷰를 할 때도 아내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했는데요. 누구였을까요? 이영학은 아내가 사망한 이후 경찰에게 아내의 유서라며 종이 한 장을 건넸습니다. 누군가를 고발하는 내용이었는데 놀랍게도 이영학의 아내가 시아버지에게 몇 년 동안 성폭행을 당했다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영학은 아내가 사망하기 5일 전 경찰서에 계부를 아내 성폭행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없으면 처벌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자 충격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아내를 계부에게 보내 억지로 성관계를 갖게 한 후 속옷에 계부의 정액을 묻혔고 그걸 경찰서에 증거로 가져갔던 겁니다. 그리고 5일 뒤 아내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이영학은 최양 살해 사건으로 체포된 후에도 카메라 앞에 서서 아내가 계부에게 성폭행을 당해 억울하게 죽었으니 한을 풀어달라고 울며 호소했습니다. 계부는 며느리 사망에 책임이 있는지 경찰 조사를 받다가 2017년 10월 25일 자살했습니다.
이영학은 아내의 죽음을 누구보다 억울해하고 슬퍼하는 것 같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내 사망 3일 후 이영학은 한 성인 사이트에 같이 동거할 여성을 구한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영학은 아내가 17살 때 임신을 시켜 강제로 결혼을 한 사이였습니다. 이후 지인들은 아내가 거의 이영학의 로봇처럼 시키는 대로 다 하며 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영학은 문신 기계를 직접 사서 아내의 몸 곳곳에 강제로 문신을 새겼고, 특히 하복부 부분에는 여성을 비하하는 단어를 새겨놨습니다.
이영학은 아내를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했습니다. 아내가 사망한 지 3개월 전부터 서울 강남구에 빌라를 얻어놓고 성매매를 시켰던 것입니다. 심지어 이영학은 아내가 성매매를 하는 모습을 몰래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에도 그랬지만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이영학이 이제 아내의 유서라 경찰서에 제출한 유서를 보면 시아버지가 엽총으로 위협을 한다거나 폭력을 행사하면서 성폭력을 했다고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유서는 컴퓨터로 작성된 것인데 경찰에서는 일단 유서는 아내가 작성하지 않은 걸로 보고 있고요. 아내는 그 이후로는 아내가 컴퓨터를 잘 다루지 못했다고 합니다. 우발적으로 싸우다가 떨어졌는데 유서를 작성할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었을 것으로 보고, 성폭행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 아내를 강제로 성관계시킨 이영학의 행동, 그리고 최악 살해 사건까지 정말 악마 그 자체로 느껴집니다.